안녕, 반가워요. 제랙이에요. 오늘 해볼 컨텐츠는 킹받는 그림 그리기 대회를 열 생각입니다. 와, 박수! 박수 박수! 일단은 생방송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. 약간 그림을 그리다 보면은 되게 불편한 상황들이 많이 오잖아요. 예를 들어서 러프 위에 그림을 그리게 된다든지 손가락이 여섯 개라든지 그런 그 불편한 상황들, 저희는 그런 걸 이제 킹받는 <laughs> 그림이라고 해가지고 이거를 대회를 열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절 금지, 이게 어떤 말이냐면 이제 뭐 킹받네, 아 킹받게 그림 잘 그렸다까지는 칭찬에 허용이 됩니다. 그런데 아 그리는 사람도 킹받게 생겼을 듯, 이런 식으로 이제 이절하는 거는 금지입니다. 그리고 수위 높은 그림도 안 되고요. 도형 표절, 제 그림을 뭐 파쿠리 한다든지 그런 거는 요번 대회에 한해서만 괜찮게 이제 풀어놨습니다. 그리고 본인이 그린 그림만 가능하고요. 애니, 만화, 웹툰, 게임은 불가합니다. 제한 시간은 두 시간 정도 드릴 예정이고 디지털 그림만 받고 일 등 하신 분께는 치킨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지금부터 두 시간 하고 저희 팬카페에 보면은 킹 중에 킹이라는 메뉴가 생겼을 거예요. 게시판 메뉴. 거기에 이제 올려주시면은 두 시간 있다가 제가 그림을 확인을 해보러 가겠습니다. 그러면 두 시간 후에 봐요. 안녕. 자, 열한 시 이십 분이 지났고요. 한번 이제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페이지부터 볼게요. 킹받게 그리기 대회. 얼마나 킹받게 그렸을지. 와, 제가 그렸는데 킹받아요. 아, 아, 털선 극혐. 아, 근데 손 뒤로 했어. 항상 상반신. 아, 나 전묘화 뭐야, 전묘화. 근데 은근 형태 알아볼 수 있어. 다 털선인 거 너무 웃겨. 아, 그리셨네요. 원래 이렇게 선 깔끔하게 따시는 분인데 이렇게. 안녕하세요. 오늘 처음 참여해봐요. 바바버벅 이쁘게 봐주세요. 부끄부끄. <laughs> 어, 얘 좀 세다. 아, 심지어 여기도 이게 그 페인트 통으로 안 하고 이거 다 손으로 <laughs> 수제로 칠했어. 자켓, 제 자켓 손 모양 반대로 되고. 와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여섯 개 손가락. 아, 아, 요, 요거 좀 세다. 이거 보류. 그리고 나름대로 킹 받는 그림. <laughs> 개빡쳐. 그림 안 보여줘. 뭐가 날아가는 거야? 심지어 뒤에 그림 은근 잘 그렸어. 여기도 뭐라고 말 썼는데, 아, 이거는 조류샷.
죄송합니다. 옛날에 그렸던 그림이에요. 두 번, 러프 두 번째에다가 채색만 했어요. <laughs> 아, 이거 악어 가죽 묘사 미쳤다. 천사 악마 해가지고 <laughs> 심지어 여기 다 삐져나갔어. 그리고 왠지 여기 그리기 힘들었을 듯하게 막 여기 계속 덧칠한 것 같은 느낌도 보여. 저는 찝도 안 되네요. <laughs> 컨셉입니다. 오해하지 말아주시면 저도 웃음밖에 안 나오는. <laughs> 아, 여기, 여기 이거 구름인지 뭔지 모르지만 여기 비어있어. 에, 에어브러쉬 이거 약간 그림판에서만 <laughs> 볼 수 있었던 그 에어브러쉬. 아, 근데 좀 잘 그렸어. 아, 음표도 있고요. 이, 이분 잘 그렸다. 이 정도면은 되게 잘 그렸죠. 저도 슬쩍. 아, 아, 일부러, 일부러 페인트통 했는데 이거 안 치우, 안 채워가지고, 여, 여기 흰색 부분 부분 뭐야? 핑크색이 여기까지 들어가 버렸어. 충혈됐어. 아, 충혈샷.
손 반대인 것 봐 유유유유유유.
아, <laughs> 손 반대. 아니에요. 이거 누가 상대방이 얼굴을 들어주는 쪽일 수도 있어. 얼굴을 들어서 이제 마네킹의 얼굴을 씌우는 것 같은 그 <laughs> 느낌. 아, 잘, 어, 아, 잘 그렸다 했는데 여기 딱 이 가슴 부분에 이거 파인 거 보고 아! 했네. 보석 누가 훔쳐갔어. 아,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거 비어있는 거. <laughs> 보석 도둑이 훔쳐갔죠. 안녕하세요. 가볍게 그려봅니다. 아, 이 사람 폰트도, 왜 이 사람 폰트도 달라? I love you. 수많은 이 붉은 체인 속에서 피어나는 한 천사의 날개를 가진 소녀. I love you. 컨셉 미쳤다. 폰트 너무 이쁘네요. 저 되게 열심히 그렸어요. 그치만 저는 그림 쪽 잘 모르니까 혹시 그림 질 아시는 분 <laughs> 계시면 피드백 부탁드려요. 천사 캐릭터입니다. 근데 혹시, 아, 록시 그림 그릴 때는 레이어 나눠야 하는 건가요? 이것도 잘 아시는 분 있으면 알려주세요. 아니, 심지어 누가 피드백 해줬어. 눈에 사시가 온 것 같지 않도록 한쪽 눈을 오른쪽으로 이동시켜주면 될 것 같아요. 어우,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킹받는 포인트. 어, 이거 왜 이렇게 그림 쨍해? 덜, 이거 계속 덧대가지고 지금 <laughs> 선 엄청 많죠? 얼굴만 크다. 하나 더 어울리지 않은 색조합. 손이 반대. 삼, 아, 삼손. 근데 손가락 네 개는 미애니에서도 많이 네 개가 있기 때문에 내 손가락 괜찮습니다. 다 채워지지 않는 이 배경. 색 눈 아프다. 머리카락과 같은 배경색. 명암 모름. <laughs> 아, 그 재산이. 아, 심지어 가랭이 이거 불편하네. 가랭이 사이에 안 칠해졌어. 난 가끔 슬플 때 기타를 연주해. <laughs> 개빡치네. 아, 아니 진짜 눈썹 점묘가 뭐야. 눈썹 점선 뭐야. 돈이랑 깃털, 깃털 왜 투명도 되어 있어. 얘, 얘 혼자 쓰리디인 거 킹받네. 쿨트 소재를 이용해 언밸런스하고 gorgeous한 제랙님의 아름다움을 담았습니다. 영앤리치하고 불타는 정열적인 여섯 개의 손가락. 아, 손가락도 못 봤네. 일, 이, 삼, 사, 오. 여기 엄지 육. 잘 그렸는데 진짜 킹받는다. 뭐 하나 조화로운 게 하나도 없어. 불이랑. 아, 풀도 여기 띄엄띄엄 이거 있는 것도 열받아. 아름다운 역해 그리기. 여기도 이렇게, 여긴 색이 안 들어가는 이 보호막이라서 이 핑크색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. 아, 빨간 색깔까지 입, 입술 잘 칠했어. 그리고 여기 정직한 이 직선, 바로 손 뒤에 숨기기, 그리고 색깔 원색으로 쓰기. 와, 완벽합니다. 그리고 다음. <laughs> 이번엔 반대로 쓸 때 없이 레이어가 많이 나눠져 있다. 그리고 <laughs> 그림보다 이제 사인이 엄청 더 크죠? 레이어 십이 개. 아, 십이 개 정도는 괜찮습니다. 어, 그래도 이 정도면 무난합니다. 이렇게 다 보이고 형태도 보이고. 그 귀엽다. 아, 다 봤네요. 아, 재밌다. 킹중의 킹. 자, 이러면은 후보를 추려가지고 좀 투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 후보, 제 자켓. 그, 그, <laughs> 그림 피드백 해달라는 분. 그림 피드백, 피드백, 심지어 피드백을 해줬죠, 누가? 피드백, 기타맨. 난 슬플 때 기타를 연주해서 기타맨. 이렇게 세 분으로 추리고, 자, 그러면은 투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Non più udrai farfallon amoroso, notte e giorno d'intorno girando.
결과는 마감. 아, 기타맨이 압도적인 승리로 기타맨 분께 제가 치킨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와우, 다들 너무 수고하셨고요. 일단은 녹화를 먼저 종료하고 이후에 좀 후일담을 같이 나눠보도록 합시다. 다들 수고하셨고, 아, 엔딩 요정합시다. 재미가 이, 소, 다.